그래서 이미 태어난 뒤에는 너무 늦다는 거죠. 이거 진짜 범국민적인 운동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laughs> 생각이 들어요. 자, 자, 이 부 시작하겠습니다. 그, 니시 자연출산법이에요. 아기가 태어나서 이미 몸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때는 늦어요. 니시 자연출산법이 왜 필요한지, 이거는 이제는 옛날에는 자연출산을 한다는 건 굉장히 촌스러운 걸로 됐고 미개한 걸로 됐고 돈이 얼마나 없으면 집에서 낳느냐 소리까지 나왔어요. 근데 이제 점점 갈수록 병원의 의술이나 이런 게 좋고 쉽게 날 수 있고 무통이 되니까 결국은 병원을 가다 보니까 벌은 누가 받아요? 애기들이 받고 있어요. 애기들이. 자연출산했을 때는요, 이, 삼 일이 모유가 초유가 안 나오죠. 초유가 안 나오니까 단식이 저절로 됐어요. 태변이 저절로 빠졌다고요. 그래서 옛날에 애기들은 초유를 먹고 튼튼하고 감기 없이 코칠칠 흘러도 건강하게 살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은 그게 아니라는 거죠. 엄마 아버지가 옛날에는 밭농사하고, 옛날로 돌아가자는 게 아니에요. 아궁이에다 불 떼서 자궁도 튼튼하고 이런 상황에서 꽁보리 밥에 <laughs> 지금은 건강식이죠. 그렇게 해서 낳은 아이들이, 대한민국 사람들이 왜 똑똑한데요? 우리 선조님들이 살아온 삶, 삶이 결국 우리를 이렇게 대한민국 사람을 똑똑하게 만들었다고 봐요. 아궁지에 불 떼는 나라가 있어요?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아궁지에 불을 뗀다는 거는요, 여자들한테는요 완전히 온열요법을 제대로 한 거, 원적외선을 제대로 쐬준 거예요. 자궁들이 다 좋은 거예요. 그런데 그런 환경 속에서 땅을 흙을 밟고 거기서 흙 집어먹고 튼튼하게 자란 우리 선조님들이 대대로 똑똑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런데 아파트가 세워지고 들어가서 가스가 세워, 가스로 불 켜고 하는 동안 결혼을 해야 되는 아가씨 때부터 몸은 망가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태어난 뒤에는 너무 늦다는 거죠. 이거 진짜 범국민적인 운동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laughs> 생각이 들어요. 자, 임신하고부터 너무 늦음으로 결혼하기 전부터 장래의 어머니로서 이행해야 할 일임을 자각하는 생활, 생활을 해야 된다. 만약에 그 엄마가 될 사람이 아토피가 있다. 그러면 그 애기 가진 애기는 어떻게 될까요? 누적됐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아이일수록 더 태변을 보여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그 엄마의 양수 속에서 그, 그 찌꺼기들 다 먹은 거예요. 그래서 어, 임신하고부터는 허겁지겁 준비하지 말고 결혼을 하겠다. 일 년 전서부터 단식과 생채식을 시켜서 몸을 깨끗하게 만들어 놓고 결혼해서 그 다음에 아기를 갖고 안 갖고는 그 다음이에요. 그 다음이지만 계속 그 몸 상태를 유지를 하는 게 중요한 거죠.
그리고 또 엄마가 해줘야 될 게 뭐냐면 칼슘을 놓치면 안 돼요. 칼슘이 없어지는 이유가 너무도 많아요. 니시 요법에 보면 선생님은 백설탕은 칼슘이 도둑이라 했어요. 그래서 단 것을 많이 먹으면 칼슘을 뺏겨요. 위액이 적어지면 칼슘 흡수가 나빠져요. 그래서 염분이 부족하면 칼슘을 뺏겨요. 왜냐면 칼슘 흡수가 나, 나빠지기 때문에 그래요. 자, 여기서 요거 요거 하나 고단백질 있죠. 고단백식을 하게 되면 칼슘의 배설량이 증가돼요. 칼슘이 많이 빠져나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단백식을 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운동이 부족하면 또 그만큼 또 배설이 돼요. 그래서 운동을 적당히 해야 돼요. 튼튼한 아기를 되는 아기가 되게 하는 거. 태어나면 한 시간 사십 분까지 나체로 둘 것. 탯줄을 끊지 않고 그대로 두었다가 두 시간 후 탯줄을 끊고 태변을 완전히 배설시키는 것. 여기에서 이제 지금 얘기하는 거죠. 요런 찌꺼기들이 결국은 아기의 뱃속으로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자, 태변이 생후에 배설되는가 아닌가에 따라서 그 아기의 장래의 운명이 좌우한다 그랬어요. 태변이 완전히 배설되기 위해서는 사실 이틀간 단식을 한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틀간 단식을 하게끔 조물주가 만들어 놓은 거예요. 초유가 삼 일간 안 나오니까. 근데 이미 영양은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여분의 일주일 정도의 영양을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이틀 삼 일 초유 못 먹는다고 아무 지장이 없다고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우리 아기가 태어나자마자 바로 병원에 가서 분유를 딱 꽂아버렸다고. 얘를 배설할 시간이 없었다고요. 제가 다시, 다시 아기 난다면 이거 할 거예요. 이제는 어쩔 수 없지만, 네. 수산화 마그네슘 자꾸 얘기가 나오는데 어쨌든 하제를 써서라도 계속 그걸 빼내줘야 되는 거고요. 자, 생채식을 하면요, 모유가 잘 나와요. 육 대 법칙을 거기다 같이 하면 더 잘 나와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아기 엄마가 아기 때부터 엄마가 생채식하고 그 아기가 나와서 생채식으로 이유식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우리 회원 중에. 너무 예쁘고 너무 건강하고 너무 튼튼하고 거기다 아들이었어. <laughs> 나중에 그 집에 가면요, 냉온욕기를 따로 만들어 놨어요. 그 정도로 엄마가 열심히 했는데 진짜 아기가 튼튼하고 예쁘게 나왔어요.